야. 아, 좋다.
동원이 하나, 둘, 셋, 넷.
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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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.
벌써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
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이야기요.
박수! 자, 다음 곡 갑니다.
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 예. One, two, three.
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.
자, 동원아, 내니마. 하나, 둘, 셋, 넷.
내니마 보고픈 나의 사랑아.
어허야.
허야.
예.
쟤는 어허야 쪽 완전 담당인 것 같아. 어헐수, 어허야 이런 거.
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
다 같이.
계단 말고 엘리베이터.
잘한다.
자, 다음 곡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
아, 아, 그...
이건 뭐예요?
이게 뭐냐니?
누구
이 노래 몰라?
삼 년을 활동했는데.
이 노래 몰라?
뭔 노래예요, 이거?
심지어
열심히 활동하셨어야죠. 동원이가 모를 정도로 진짜 모르는 건데.
영혼이 털렸어요, 저 때는.
아이들은 솔직해요.
야, 좋다, 뭐야. 뭐야, 왜 이렇게 좋아? 왜 이렇게 좋아?
동원아, 문 열어주세요. 오케이, 들어가자.
들어갑시다.